안녕하세요. silvia네 텃밭입니다. 어제 와보니까 고추 잎이 요 끝이 좀 노릇노릇하죠. 문제가 좀 있어서 제가 오늘은 요 문제점을 해결하려고 집에서 뭔가를 챙겨왔습니다. 그리고 어제 요 고추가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고추를 어제 제가 대충 땄습니다. 고추를 어린 거 몇 개씩 달려 있긴 하는데 요 4일 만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. 지금 여기도 볼까요? 그렇죠? 자, 저쪽으로 이동해서 제가 뭘 가져왔는지 보여드릴게요. 자, 요거는 이엠 만드는 원액 있잖아요. 당밀을 제가 물에다가 이렇게 희석해서 가져왔어요. 거기다가 우리가 이렇게 먹는 마그네슘 있죠? 마그네슘 그 캡슐에 들어있는 마그네슘이 좋아요. 왜냐면은 그냥 캡슐에 들지 않는 마그네슘은 빻아야 되잖아요. 그래야 잘 녹아요. 그래 놔두면 잘 안 녹기 때문에. 그래서 캡슐에 들어있는 마그네슘을 당밀과 함께 섞어서 이렇게 혼합했습니다. 고추 한 포기에 마그네슘 하나로 계산했어요. 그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녹였고요. 또 여기 한 개가 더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EM입니다. EM도 함께 가져왔어요. 요 물조리에 여기에 여기에 하나가 2리터잖아요. 2리터가 여기에 4개 정도 들어갑니다. 여기에 물에 조금 이렇게 다 섞어서 요거를 섞을 거예요. 요거 당밀하고 마그네슘은 많이 줘도 괜찮아요. 괜찮은데 요 EM은 너무 많이 주면은 쟤들이 부담스럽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요 EM은 적당하게 섞어서 줄 겁니다. 왜냐면은 토양이 건강해야 되겠죠. 그리고 요 고추잎이 노랗게 되는 현상은 노랑병도 있지만 영양성분이 부족해서 그럴 확률이 더 높거든요. 그래서 고추가 한참 많이 달리는 시기에 영양이 부족하면은 이렇게 고추잎이 노랗게 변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. 그래서 칼슘도 부족하게 되고 이런저런 영양소가 부족하게 되면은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고 해요. 그래서 땅에 또 영양분이 아무리 있어도 식물이 제대로 빨아들이지 못하면 그 효능을 제대로 볼 수가 없어요. 우리도 마그네슘을 먹는 이유가 우리가 먹는 음식의 골고루 우리 몸에 필요한 곳에 적서적절하게 운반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, 마그네슘이. 그래서 요렇게 가져왔어요. 이웃분들께서도 요거 참고해서 하세요. 효능이 아주 좋답니다. 이상 실비아였어요.